공격을 하면요, 이렇게 메인 타겟으로 자동으로 올려줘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뒤를 보면 달려보고 가다가도 이렇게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
어.
일, 네, 해상 타겟을 쓸 수 있는
쓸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이 스킬.
거죠.
와우. 와, 씨, 검성 재밌어 보인다.
네, 이런 식으로 장착입니다. 이렇게 때리고 조건도 찍고 또 특성을 많이 찍으면은 뭐 내려찍기도 연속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.
와, 시원한데?
옛날에 보면 검성 늘무요.
어, 검성 늘무 궁금하다.
크로메드의 양손검입니다. 자,
자, 검성 늘무.
와, 길다.
으아!
우와.
와, 채찍 같은, 야, 야, 늘무 보니까 검성하고 싶은데?
이렇게.
쭉 풀 스킬 한번 쭉 돌려보죠.
네.
타이머로.
와,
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니, <laughs>
돈은 어떻게 버실 생각인가요? 그건 네, 많이 오셔서 많이 게임 플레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많이 와주셔야 됩니다.